예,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초반의 흐름이 괜찮았다가 이제 그 이후에는 코스피는 보합에서 이제 등락 거듭하는 그런 형태로 됐고, 코스닥은 이제 조금 올라가는 수준에서 이제 머무는 그런 형태를 보였는데, 그러니까 초반 흐름은 나쁘진 않았죠. 그러니까 국제유가가 빠지면서 유가 빠지는 날 우리 증시 그렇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국제유가 빠진 재료들을 보면 러시아에 대한 어떤 에너지 제재가 시행되지 않을 것 같다. 그다음에 이제 미국에서 동맹국들하고 비축유 방출할 수 있을 거야, 뭐 이런 이야기 하고 있고, 이란 핵협상도 뭐 확실하게 타결된 건 아니지만 뭐 하여튼 계속 가능성 제기가 되고 있고, 또 캐나다에서 증산한다라는 이런 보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유가 빠진 거는 긍정적이긴 한데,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유가 수준이 아직도 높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간 거에 비해서 좀처럼 빠지지 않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130달러가 장중에 찍은 거고, 대략적으로 125달러를 고점으로 본다라고 하면 고점 대비 한 10% 정도밖에 안 빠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유가에 대해서 민감한 게, 이게 왼쪽이 S&P 500 지수, 오른쪽이 국제유가인데, 그러니까 유가가 올라가는 날은 지수가 빠지고 유가가 빠지는 날은 지수가 올라가고 이렇게 엇갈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유가에 좀 민감해 있는 상태죠. 근데 유가가 확실하게 빠진 것도 아니고 지금 이 정도 수준에서는 뭐 국제유가 하락한 거 가지고 뭐 증시가 박스권을 돌파할 정도, 오늘 정도 가지고는 뭐 돌파할 정도는 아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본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미국의 금리가 또 오늘 올라갔잖아요. 2년물하고 10년물 금리가 벌어진 건 좋은데, 3고 중에서, 그러니까 이제 금리, 유가, 환율 이거 중에서 아직까지도 이제 계속 올라가는 그런 추세에 있다라는 점, 이런 이제 것들이 3고가 아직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 있다라는 점은 투자자들에게는 확신을 갖게 하는, 박스권 상단 정도 오면 일단 현금화 시켜놓고 봐야겠다, 이런 어떤 판단을 하게 되는 그런 요인이 됐다라고 봐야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오늘 반도체 지수가 미국에서 많이 올랐잖아요. 우리 증시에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올라야 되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5% 올라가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특히 하이닉스 한 3% 정도는 올라갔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못 올라간 게 반도체 가격 때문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올라간 게 아니라 엔비디아가 개별적인 재료 가지고 올라가서 다른 반도체주를 끌고 올라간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이제 현금으로 이제 회사의 어떤 사업을 확장하겠다, 또 인텔에다가 생산을 맡길 거다, 이런 내용들 가지고 올라갔는데, 이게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재료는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반도체주 올라가는 게 여기에 직접적인 영향도 없고, 또 오늘 이제 그 LG에너지 솔루션이 급등을 하면서 수급 블랙홀이 돼버렸죠. 그러니까 LG에너지 솔루션이 외국인 기관 순매수 1위 종목이 돼버렸는데 순매도 1위가 삼성전자가 되고, 또 하이닉스도 수급이 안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거 팔아서 그쪽으로 넘어가는, 그러니까 미국의 반도체 지수 올라간 거를 온전하게 이제 또 이제 반영하지 못하는 그런 형태가 된 것도 상승폭이 좀 어정쩡했던 그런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시아 증시가 전반적으로 좀 그랬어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올라간 나라가 별로 없었고 중국 증시, 홍콩 증시 많이 빠졌잖아요. 최근에 이제 중국 증시, 홍콩 증시가 빠지면 우리 증시가 또 영향을 받는데 특히 항생지수가 좀 많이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중국 주식도 상장 폐지 이게 완전히 그 재료가 소멸된 게 아니다 이런 어떤 코멘트들이 장중에 또 외신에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포함해서 이제 좀 중국 증시가 빠지다 보니까 아시아 증시가 전반적으로 좀 눌리는 분위기에서 우리 증시가 상승을 유지하기에는 좀 버겁다 이렇게 이제 판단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급에서는 외국인들이 많이 팔고 기관도 팔고 개인들만 매수했는데 사실 이 수급에서는 코스피가 많이 빠져요. 원래는 한 20포인트 이상 빠져야 되는데 지난주에 개인들이 1조 5천억 정도 현금 매도를 했잖아요. 양시장 합쳐서 1조 5천억을 매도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현금을 만들어 놓은 게 있었기 때문에 이게 방어가 된 거예요. 제가 당분간은 개인들이 매수해도 시장이 안 빠질 거다 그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게 오늘 6천억 이상 순매수를 해버리면서 그 현금을 누적해서 다 써버렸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에도 이 정도의 수급이 만들어지면 다음 주에는 20, 30포인트 정도 빠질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이 물량 받아낼 수 있는 현금은 오늘로 다 소진을 했고 다음 주 이후에는 아마 수급이 나빠지면 지수가 더 빠질 수 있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향후에 이제 매도가 진정이 되는지 여부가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코스닥은 최근에 기관이 하루 빼놓고는 계속 매수를 하고 있죠. 그래서 코스닥 지수 자체는 이제 플러스를 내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후에 이제 투자 포인트를 생각을 해보면 시장은 지금 주포도 없고 주도주도 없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치고 나가는 장이 돼서 지수가 박스권을 넘어가겠구나 이런 확신이 좀 돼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거든요. 근데 다음 주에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 그 다음 주에도 삼성전자 잠정 실적 이런 일정이 있어서 이걸 계기로 주포와 주도주의 구도가 만들어질 거냐, 이게 이제 중요한 변수가 되고, 또 하나는 삼성전자 블록딜이 1조 3천억짜리 블록딜이 됐잖아요. 외국인들이 받았죠. 그 외국인들이 과연 어떻게 택할 거냐. 지금 7만 원 부근에서 안 빠지고 버티는 게 68,800원인가요? 그러니까 69,000원 정도에서 블록딜을 받았기 때문에 그 선 이하로는 안 빠질 거야. 이런 어떤 믿음도 일부 있는 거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돼서 7만 원 전후에서 물량 흡수한 다음에 여기서 재차 밀고 나가는 흐름이 나올 거냐, 아니면 실적 발표 때까지 그냥 어정쩡하게 이제 있을 거냐, 이거에 따라서 지수가 박스권 위로 한번 갈 거냐, 아니면 이 구도에서 한번 2700 밑으로 갈 거냐, 요게 가늠이 될 수 있거든요. 요 흐름 주목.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역시 국제유가.
국제유가하고 이제 코스피하고 워낙 연동이 되니까 이 추세가 어떻게 될 거냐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국제유가가 좀 확실하게 빠져서 어정쩡하게 빠지는 게 아니라 지금 고점 대비 10% 빠진 거는 올라간 거 생각해 보면 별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 100달러 밑을 갈 수 있을 정도로 확 밀어내야 되는데 그게 사실 쉽진 않죠. 근데 지금 최근에 연준에서 금리를 막 올린다라고 하니까 그게 이제 약간 국제유가 베팅했던 세력들한테 어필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주말 사이 이제 국제유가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도 중요하고요. 오늘 올라간 종목은 2차전지, 사실 LG에너지 솔루션이 열일하긴 했는데 또 외국기관이 L&F 또 많이 매수했거든요. 어쨌든 2차전지, 그다음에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 반도체 장비주들이 또 오래간만에 또 상승하는 종목이 많았는데 뭐 이런 구도는 나쁘진 않습니다. 이 구성은 나쁘진 않은데 여기에 이제 자동차, 전차 군단 중에 하나라도 껴서 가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형주가 그런 구도가 나와주면 시장이 조금 더 탄탄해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주포 주도주가 들어오고 여기에 이제 전차가 좀 붙어주고 이런 구도가 되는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계속 이번 주 들어서 말씀드리는 게 이게 ADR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보면 미증시가 그렇게 올라가도 하락 종목이 적지 않게 나온 게 이게 ADR이 120이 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뭐 제가 이걸 뭐 지겨울 정도로 말씀을 계속 드릴 건데 이게 수치가 이거 수치만 놓고 보면 상승 종목이 압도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종목별 차별화 장세가 되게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감안을 해서 종목들 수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면밀하게 검토해서 이제 좀 차별적으로 종목 선정에 더 신중하게 잘 골라 담으시는 게 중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